뼈를 튼튼하게 만드는 생활 습관. 나이가 들수록 뼈가 약해져서 골다공증 걱정 많이 하시죠? 사실 뼈 건강은 약만으로 지킬 수 없습니다. 오늘은 뼈를 튼튼하게 만드는 생활 습관 다섯 가지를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, 칼슘을 충분히 섭취하세요. 칼슘이 뼈의 기본 재료이기 때문입니다. 우유, 멸치, 두부 같은 음식이 좋습니다. 두 번째, 비타민 D 챙기기. 비타민 D는 칼슘이 뼈에 잘 붙도록 돕습니다. 햇볕을 쬐거나 달걀, 연어, 버섯에서 얻을 수 있어요. 세 번째, 가벼운 운동. 걷기나 가벼운 근력 운동은 뼈에 자극을 줘서 더 튼튼해집니다. 네 번째, 과도한 카페인과 술 피하기. 카페인과 술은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게 합니다. 마지막, 단백질 섭취 늘리기. 단백질은 뼈를 지탱하는 근육을 유지하고 뼈 형성에도 꼭 필요합니다. 생선, 달걀, 콩류를 골고루 드세요. 뼈는 한번 약해지면 회복이 어렵습니다. 오늘 말씀드린 습관을 하나씩 지켜서 평생 튼튼한 뼈를 유지하세요.